얘들아, 나왔어, 깡총. 아, 깡총핑 왔구나, 훌라. 근데 딩동핑은? 응, 새로운 스타티니핑 데리고 온다 그래서 써, 깡총. 그래? 어, 저기 온다. 응? 자, 으. 아, 아, 아휴. 딩동핑 수고했어, 깡총. 넌 저기 침대에서 좀 쉬어. 아니, 넌. 안녕, 여우. 여우핑이잖아, 훌라. 린, 혹시 오늘 개봉한다고 했던 피규어가 여우핑이야. 그러고 보니까 너 예전에 뿌추핑 얼마 전 저 뿌추핑 개봉했을 때 근데 여우핑을 같이 개봉한다고 하지 않았어? 왜 늦게 개봉하는 거야? 아, 그게 사실 뿌추핑 이마, 뿌추핑과 여우핑을 이마트에서 같이 살려고 했는데 뿌추핑과 댄스핑 피규어가 딱 두 개 남아서 여우핑은 아예 없었어. 그래서 우리 집 앞에 판다팜에서 어쩔 수 없이 구매한 거야. 아, 그렇구나, 나눔. 근데 쟤는 저기도 뭐하고 있는 거야? 아, 배달하다 지쳤어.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앞에 짧은 상황극에서 보여드린 짠! 린이 드디어 구한 놀이의 티니핑 여우핑입니다. 우와, 실물로 보니 꼬리가 굉장히 크네요. 우와, 눈꽃핑은, 아니 아니 눈꽃핑이래. 나눔핑은 머리가 굉장히 컸는데 여우핑은 귀하고 꼬리 때문에 더 큰 것 같아요. 우와, 놀이의 티니핑 여우핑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요. 여우핑의 앙증맞은 귀여운 모래시계. 프로필을 확인해요. 그래서 없어요. 슈팅스타 팩트가 없기 때문이죠. 아, 그러면 여우핑 닥터패치 얼른 꺼내줄게. 이야? 우와, 놀이의 티니핑 여우핑입니다. 안녕, 여우. 근데 린 어디 갔어? 아이고. 안녕? 어? 난 리니핑이야. 린의 티니핑 버전이지. 어, 그래? 우와, 여우핑을 보면 볼수록 진짜 귀엽네요. 꼬리도 굉장히 크고. 근데 어? 이 리, 아, 이 리본은 제가 싫어하는 글리터 재질이네요. 아니, 차라리 나올 거면 초롱핑처럼 이렇게 머리에 안 붙, 그, 그 머리에다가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해주지. 전 이러면 손에 묻어서 싫어합니다. 이건 모래시계인데? 어? 우와! 모래시계 떨어져! 우와, 대박! 이런, 이런 아이템도 주네요. 그리고 큐알 메달 카드 여우핑. 뒷모습은 이렇게 십삼 번. 여우핑 큐브 색깔은 깡총핑과 똑같아요. 그럼 여우핑을 한번 넣어볼까요? 얘 여우핑, 너 괜찮은 거야? 귀랑 꼬리 때문에 이거 안 다치는. 에? 다치네? 큐브 왜 이렇게 큰 거야? 여우!
여우핑 어서와 나눔. 반가워 훌라. 네가 우리, 네가 리니 채널에서 세 번째 동물 티니핑이야 깡총. 아 그래? 그렇게 반겨주니까 고마워 여우. 오늘 여우핑 개봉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